네, 안녕하십니까. 저 세명대학교에서 교육학 가르치고 연구하는 신하영이라고 합니다. 네, 앞서 주제 발표해 주시고 또 전반적으로 요약해 주셨는데 저는 조금 더 관점을 가지고 이 조사 결과에 대해서 좀 논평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네, 먼저 저는 이번 발제문의 제목을 우리의 믿음을 넘어서 우리를 향한 믿음으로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준비한 원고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의 조사가 왜 필요한가와 관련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독교 윤리 운동을 하고 있고 또 지금 한 것은 여론조사입니다. 기윤실 운동이 기독교 시민단체 중에서 진보적인 목소리를 낼 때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교계에서는 자주 이제 외로운 입장에 처하는데, 하지만 앞서 여러 가지 결과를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것처럼 한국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 좌표가 사안별로 다를 것이지만 심지어 기윤실이 취하는 입장조차도 매우 우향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우리가 만난 사람들이 그런데 한국 사회에서 이미 다수에 들어가지 못하는 출석교인이라고 생각하고 또 목회자 혹은 신앙인인데 이들이 표본에 굉장히 편향성이 크고 우리가 미약하게나마 기독교 윤리를 실천하고 또 바꾸고자 하는 무대는 그런데 이 편향된 이쪽이 아니라 아까도 봤던 그 대다수의 무종교인들 그리고 한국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만나는 사람들은 굉장히 박제된 상태로 있는 대상화된 사람들로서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왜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편향되어 있는 기독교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들을 향해서 교회 밖 사람들, 세상 사람들 이런 식으로 대상화하는 게 아니라 살아서 지금 숨쉬고 교회를 바라보고 실망하고 비판하고 기대하는 그 목소리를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사회과학 연구자로서는 좀 새삼스럽지만 이 조사가 굉장히 의미하는 바가 큰데요. 이 조사가 날 것 그대로의 한국 사회 목소리를 듣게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자들은 늘 편향성의 경계를 해야 하는데요. 이제 모집단이라고 하는 이제 전체 사회가 있다고 하면 이 설문조사에서 추출하는 표본이 이제 대표성을 꼭 확보해야 합니다. 이 조사의 표본들이 꼭 한국 사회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그 정확성 높아지기 때문인데, 이 조사가 인구사회학적으로 보통 저희가 개인의 성향과 경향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성, 연령, 지역의 인구 비례 할당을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조정을 해서라도 이 샘플이 한국 사회를 축소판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했다는 점인데요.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가 운동을 하기 위해서 그 운동의 영역이 되는 곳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이해에 이 조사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의에 취해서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의 기대와 지지에 눈에 가려서 보지 못한 어떤 현실들이 있는데 그걸 그나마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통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작위 추출을 통해서 표본의 대표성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 조사가 아프지만 마주해야 하는 진실들을 꺼내주고 우리가 미진했던 부분의 영역을 발굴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가의 부분입니다. 제가 이 발제를 준비하면서 일단 믿음이라는 것을 커다란 열쇠말로 두었는데요. 첫 번째가 기독교인이 믿는 것, 기독교인의 신념에 대한 것입니다. 이 믿음을 바라보는 한국 사회의 시각을 앞서서 언급한 성, 연령, 지역, 소득 수준, 이념 성향, 종교, 신앙심 정도, 그리고 교회 신뢰도 등으로 나눈 응답 수준에 주목해서 보았습니다. 선거철에 여론조사를 할 때 보통 한국 한정으로 가장 크게 나누는 기준이 영호남의 지역별 차이인데요. 그렇다면 이제 기독교와 관련된 사안에서는 어떤 것을 봐야 할 것인가? 에서 저는 좀 연령 그리고 세대와 성 외의 다른 부분도 좀 보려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제가 조작적으로 우리가 신념대로 행하고 있는 사회적 활동에 대한 사회 구성원들의 인식 정도로 보았습니다. 한국교회의 사회적 기여도에 대한 응답 결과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나름대로 성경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회적 활동, 교회 활동을 통해서 그 영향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교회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기여하고 있는지를 긍정, 부정으로 답한 이 결과들은 달리 해석을 하자면 앞에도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당신은 취약계층 구제 및 복지 증진에 한국교회가 얼마나 기여하기를 기대하고 있는가에 대한 본인의 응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기대하는 만큼 기여했다고 여긴다면 긍정적 응답이 나올 것이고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경우에 부정적 응답을 했을 것입니다. 간혹 부정적 응답을 한 이들 중에서 한국교회가 취약계층을 보호하는 것을 오히려 저해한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의 사회적 기여도가 비교적 높다고 여겨지는 분야, 즉 긍정적 응답 비율이 높은 분야는 취약계층 및 복지 증진 분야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낮은 분야가 경제성장 분야였는데요. 하지만 사회에서 종교가 해야 하는 역할이 경제 부흥이 아닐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교회에만 요구되는 역할과 기여하는 바가 있고 이에 얼마나 부응하고 있는지를 보다 주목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종교에 요구되는 역할은 개인적 기능과 사회적 기능으로 나뉩니다. 바로 앞서서 있었던 발제에서도 사회적 기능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는 개인적 기능에서는 보통 삶의 의미와 방향을 제시하는 것, 곧 신념을 제공하며 심리적 안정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사회적 기능은 사회 통합에 도움을 주어 갈등보다 유대를 추구하게 하는 것, 그리고 문화적 발전에 도움을 주고 봉사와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종교가 개인적 기능과 사회적 기능을 모두 충실히 실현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한국 기독교의 사회적 기여 정도에 대한 인식을 바라보면 조금 다른 답으로 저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 차원에서 신념을 제공하는, 그러니까 개인적 기능을 잘하고 있는가로 보면 도덕과 윤리를 고취하고 있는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70%가 부정적 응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 차원의 청렴함을 위한 부패 방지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부정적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1차적으로 개인이 종교를 가졌을 때 혹은 내 주변의 사람이 종교를 가졌을 때 기대되는 이 개인적 기능에 대한 이 효과가 아주 희박하게 작용한다고 이것을 분석할 수 있다고 봅니다. 기독교 사회운동 때로는 기윤실이 해야 하는 운동이라고 한다면 흔히 사회적 흐름, 거대 담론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대 담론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개인적 차원의 윤리와 도덕성에 대해 더 가열차게 이야기할 필요가 여기 있다고 봅니다. 그동안 우리가 성숙한 개인이 타인에게 비폭력과 포용을 의사소통의 제1원칙으로 삼도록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금융자본주의와 기회주의에 뒤덮인 세상에서 부정부패와 무임승차를 지양하는 삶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것을 좀 간과해왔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다른 사회운동 단체와 비교했을 때 기독교 사회운동이 가지는 변별적인 특징, 강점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히려 이 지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가 믿고 생활하는 모습이 더 나아지기 위한 세상의 기대는 다음 질문으로 이어지는데요. 기독교인이 더욱 신뢰받기 위해 다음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개선돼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 질문에서 응답자들이 나만 옳다는 자세, 이기적인 태도를 가장 큰 개선점, 개선이 필요한 부분으로 꼽았는데요. 제가 이것을 조금 더 들여다보았습니다. 남성들은 나만 옳다는 자세를 뽑았는데 여성들은 정직하지 못한 언행을 꼽았습니다. 연령대별로도 좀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집단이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보다도 더 크게 좀 메타적으로 기독교인에게 기대하는 부분도 그리고 그들에게 실망하는 부분도 집단별로 상이하다는 것이 더 중요한 메시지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 결과를 이제 제가 교육학자다 보니까 한국 사회가 교사한테 기대하는 역할에 대한 것과 매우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교사가 사실 교수학습을 책임지는 교육 전문가면서 또 동시에 국가 공무원이거든요. 그래서 공무원으로서 매우 높은 수준의 윤리적 법적 책무를 가집니다. 그리고 백년지대계인 교육을 그리고 소중한 아동 청소년을 대하는 이기 때문에 교사의 교직은 성직이다라고 얘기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를 성직자로 보아야 할 것인지 혹은 노동자로 보아야 할 것인지에 따라서 그리고 교육 전문가로 대응할 것인지에 따라서도 굉장히 얘기가 혼재돼 있는데요. 이게 바로 이 교사에 대한 전교조 활동에 대한 것이나 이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근데 이것이 저는 기독교인이 청빈하고 윤리적인 삶을 사는 종교인 혹은 구도자의 역할을 기대받는가 혹은 사회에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치는 좋은 이웃으로의 역할을 기대받는가에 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 있는 거하고 비슷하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가 기독교인들에게 주어진 두 가지 큰 계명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본인의 종교적 신념을 지켜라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바로 따라오는 계명이죠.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는 계명, 이것을 어떻게 동시에 추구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로 생각이 됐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이 극심하던 시기에, 그리고 차별금지법 입법화와 관련된 논란이 극에 달하던 시기에 일부 교회 목회자들이 우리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우리의 의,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할 것이다 라고 외치면서 철옹성을 쌓았었는데요. 그렇게 고립되는 것이 이 두 가지 계명 중에서 한 가지만을 좇는 것으로 세상에 비치고 또 그랬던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에게 교회에게 사회가 바라는 바라고 생각했을 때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모두 필요할 것 같은데 그중에 두 번째가 상당히 지금 간과된 것들이 이렇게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제 우리를 향한 믿음에 대한 챕터인데요. 여기서 제가 조금 생각했던 거는 우리가 관념적으로 존재하는 한국 기독교, 한국 교회와 보다 구체적인 한국교회 구성원을 나눴다는 점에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한국 교회에 대한 전반적인 신뢰도 부분인데요. 이념적으로 보수적인 성향 응답자가 신뢰도가 높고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응답자의 신뢰도가 낮아지는 경향성은 결국 한국교회가 어떠한지, 그리고 한국교회에 기대하고 실망한 사람이 누군지를 시사합니다. 이 조사 결과가 얼핏 앞에서도 몇 번씩 얘기가 나왔는데 한국교회는 원래 보수적이니 보수적인 사람들은 한국교회를 신뢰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보면 이제 소득 수준에서 긍정 응답이 높은 집단이 상중하 가운데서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은 집단입니다. 그러니까 교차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소득 수준에 대해서 물론 추가적으로 평균의 차이 분석을 수행했을 때도 좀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결합을 해보면 보수층이면서도 계급적으로도 우위에 있는 그야말로 기득권들의 종교로 기독교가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따라 나오는 이기적이다라는 것도 그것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신뢰와 동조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짚어야 하는데요. 네, 물론 반대의 명제도 성립을 하죠. 주장과 입장에 대한 불신이 곧 그에 대한 반대로 해석돼서는 안 됩니다. 저희가 이제 저도 이 조사 설계에 참여를 했는데 5점 척도에서 4점 척도로 하면서 이제 경계했던 것이 이 소위 말하는 중심화 경향, 이제 흐릿한 그 회색지대를 좀 없애고자 하는 거였는데 그런 점에서 더 악화된 이제 결과도 있었지만 희망적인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신뢰하는 부분에 부정적으로 응답한 사람들은 문제가 있고 구조적으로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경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네, 그만큼 이 사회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일수록 기독교를 신뢰하는 비율이 적다. 그들이 생각하는 기독교가 참여해야 하는 바의 방향이 다르거나 정도가 낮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흥미로운 사실은 저는 20대에서 기독교 전반적 신뢰에 대해서 긍정적 응답이 20% 수준으로 나왔고 이게 오히려 30대, 50대보다 높았다는 점을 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목사의 말과 행동에 대한 신뢰도를 묻는 응답에서 20대가 긍정적 응답 비율이 가장 낮은 연령 집단인 30대의 12.8보다 오히려 높았습니다. 심지어 50대보다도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차이가 그리고 제가 수행한 조사에서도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나타났는데요. 다음 제가 표를 붙였는데 이 연령대별 정치적 성향도 20대에서 제가 그러니까 연령대와 정치적 성향을 교차해서 이 문항에 대한 값을 다시 배치해 봤는데 20대에서 진보적인 성향이 분명히 높습니다. 그리고 60대에서 보수 성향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한국 사회를 이 표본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이제 방증을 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교회를 향한, 교회 구성원을 향한 청년들의 시각을 사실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냥 절망일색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갖고 있는 기대 정도가 있다라는 것을 또 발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기독교, 네, 방금 이 표고요. 기독교, 천주교, 불교, 기타 종교로 선택지를 주고서 묻는 가장 신뢰하는 종교에 대한 믿음에서도 앞서도 얘기 나왔던 것처럼 본인이 기독교인이라고 응답한 사람들조차도 73.8%만이 기독교를 신뢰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주목할 것은 여기서 여성들의 비율이 낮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내에서는 달랐습니다. 제가 다시 교차 분석을 해봤는데 이 표입니다. 여성만을 두고 가장 신뢰하는 종교에 대한 응답을 확인한 결과는 기독교인 여성들, 기독교인이면서 여성인 경우 중에서 89.8%가 자신의 종교인 기독교를 신뢰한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이면서 남성인 경우가 오히려 낮았어요. 그래서 교회를 지금 다니고 있고 본인이 기독교인이라고 정체화한 여성들은 기독교에 대한 신뢰가 의외로 아주 낮지도 않고 오히려 높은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게 기독교이면서 남성인 경우, 본인이 그렇게 정체화한 경우가 가장 신뢰하는 종교로 이제 천주교를 꼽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높았어요. 그래서 이게 또 통계적으로도 유의했다는 점은 바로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랑 연결이 되는데요. 청년 여성이 교회를 떠난다. 목회자의 성범죄 때문에 교회 안에서 젊은 여성들이 신뢰도가 낮을 것이다 라는 것이 조금 더 날카롭게 벼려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갖고 있는 것은 좋지만 그들이 정말로 신뢰하지 않는지 혹은 그들 외에 다른 집단은 그러면 신뢰를 무조건 하고 있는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 되고, 조사에 참여한 여성들의 응답의 연령대별로 제가 교차해서 다시 보니까 20대 여성이 가장 신뢰하는 종교의 기독교라고 응답한 비율이 13.5%였는데 이게 30대, 50대보다도 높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청년 여성 20대들은 교회에 반항적일 것이야 라고 하는 것도 조금 더 날카로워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런 작지만 분명한 시그널을 통해서 알아차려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회 내에서 성범죄 상황이 워낙 심각하고 교회 내에서 성차별적인 관행과 고정된 성 역할에 따른 직분 그리고 목회자 안수 문제 같은 것에 대해서 비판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교회 내의 젊은 청년 여성들은 교회 불만이 원래 많다라고 그런 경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를 떠나는 청년 여성을 관성적으로 20, 30대로 도매금 취급하는 것은 아닐지 좀 묻고 싶습니다. 오히려 저는 8.2%만 신뢰한다고 얘기한 30대 기독교 여성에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어린 아동 청소년의 부모일 경우가 많기 때문이고, 이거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생각해보면 교회 다음 세대의 문제 그리고 교회 학교 붕괴랑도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본 조사에서 교회 내 청소년 10대가 응답 대상이 되진 않았지만 나중에 이것도 조사 설계랑 좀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20대까지는 두 자릿수를 유지하던 여성들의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왜 갑자기 30대에 한 자릿수로 곤두박질 치는지, 이것들을 좀 더 추가적인 질적 인터뷰 등을 통해서 현황 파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서 비혼, 미혼 여성에 대한 결혼 권면 혹은 압박과 기혼 여성에 대한 출산 혹은 육아에 대한 권면들이 이 30대 여성을 교회로부터 떠나게 하고 있으리라고 좀 선언적으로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수도권에서 초혼 연령이 31.2세 정도까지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소위 말하는 본인들의 프라이버시라든가 개인적인 삶에 대한 압박이 더 강화될 때가 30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미시적 차원에서 이런 양상들이 파악이 됐는데 이번 조사에서 이게 실제로 수치로 확인되었다는 점이 앞으로의 운동이라든가 저희 인식 개선에서 좋은 꼭지점을 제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외면할 수 없다면 적극적으로 들여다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발제문을 준비하면서 2020년 조사 결과 여러 가지 이제 문항들을 좀 비교 대조해 보았는데요. 뼈아픈 현실도 있고 방금 전에 이제 김진양 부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나마 그때보다는 차악이라고 여겨야 할 정도로 근소하게 개선된 응답 결과도 있었습니다. 제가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운동에는 조사가 필요하고 그 조사는 방향성을 제시해야 합니다. 외면하고 싶은 부정적인 응답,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만 볼까 싶은 억울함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성격의 기독교에 대한 사회적 인식 조사 결과를 마주하면 항상 들리는 소리가 교계에서는 이게 침소봉대다, 너무 여기 나타난 걸로 우리의 모습을 보려고 하지 말자, 혹은 일부분을 과대 해석한 거다라고 깊이 들여다보려고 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이 현실 인식도 구조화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원치 않았다고 해도 외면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진실이 가진 속성이 바로 그렇죠. 그리고 외면을 할 수 없다면 아파도 들여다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뼈아픈 진실 뒤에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조사 결과에서 제가 이제 몇 가지 변인을 제시를 하고 기술 통계하고 차이 분석, 교차 분석 정도로 수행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사점이 의외로 풍부하게 쏟아져 나왔습니다. 뭐 눈에 뭐만 보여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제가 연구자로서 본 이 특이점이라고 할 만한 흥미난 부분들이 앞으로 더 많은 운동의 꼭지점들을 그리고 운동의 포인트들을 제공할 것이란 기대가 생겼습니다. 이 진실을 적극적으로 들여다보다 보면 우리가 손발을 걷어붙이고 운동을 할 지점이 더 앞으로 눈에 들어오고 더 우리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